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겨울마다 사용했던 어, 핸들 토시입니다. 어, 핸들 워머인데 아, 투카노라는 제품이고요. 투카노에서도 조, 종류가 여러 가지의 핸들 토시가 나오는데 아, 이 모양의 핸들 토시는 단종된 것 같아요. 제가 몇 년째 한 삼 년 사용했나? 오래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뭐 약간 지저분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 제가 되게 좋아하는 토시입니다. 이게, 이게 얄쌍하기 때문에 어, 이제 바람을 약간 이게 흘려보내주는 이렇게 소재 자체가 네오프렌이라 어, 이제 비가 와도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방수가 되는 것 같아요. 비를 맞던 뭐 눈을 맞던, 어, 손 핸들 쪽에 손이, 어, 젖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인데요. 어, 겨울마다 사용을 했고, 제가 얼마 전에 용품점에 갔다가 하나 발견한 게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똑같이 생겼죠? 쌍둥이에요, 쌍둥이. 어떻게 이 글씨, 글씨 문구만 다르고 요 라인까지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요 라인까지 똑같아요. 똑같죠? 모양도 똑같고요. 재질도 똑같습니다. 이제 투카노의 짝퉁이라고 해서 짭카노라고 일단 부르겠습니다. 투카노, 짭카노. 일단은 재질도 거의 똑같아요. 재질이 뭐 이게 뭐 원조가 더 좋은 재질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얼핏 봤을 때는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고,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 박음질 차이, 이렇게 박음질 차이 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감, 마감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여기 좀 더 싼 티가 납니다. 여기 좀 더 고급지고 여기 좀 저렴한 느낌. 그리고 손가락 부분, 손가락 부분도 뭐 차이 없습니다. 비슷해요. 그리고 이 걸이 있는 부분까지 똑같아요. 이렇게 걸이 있는 부분까지 똑같고, 어, 하나 다른 점이 뭐냐면, 음, 이 원조 투카노는 안감이 그냥 외피하고 일체형이에요. 이렇게 외피하고 일체형으로 기모 재질의 안감이 되어 있고, 어, 이제 짭카노는 이렇게 보시면 엄청 풍성한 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피가 외피하고 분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지진 않는데 손을 넣어서 만져보면 내피가 좀 움직여요. 어, 내피도 이제 여, 여기 안쪽이 요만큼 뚫려 있어요. 여기 이제, 어, 그립과 레버를 넣을 수 있게 그 내피 부분도 떨, 뚫려 있습니다.
이게 털이, 어, 엄청 따뜻해요. 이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원조 투카노처럼 일체형이 아니라, 아, 외피 따로 내피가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데, 이게 보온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직 뭐 아직 한겨울이 와서 사용을 해보진 않았지만, 어, 털이 엄청 따뜻하고 부들부들해서 이 원조 투카노보다는 손을 넣었을 때 훨씬 따뜻하지 않을까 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원조 투카노는 여기 와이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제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 와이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짭카노에도 와이어는 들어있습니다. 들어있는데 이렇게 이게 모양이 틀이 이렇게 잘 잡혀있지 않고 약간 쭈글쭈글하네요. 이게 뭐 이제 그냥 봉지 속에 들어있어서 구겨진 건지, 그래도 아, 이렇게 모양을 잡으니까 모양이 잡히네요. 이렇게, 그쵸? 모양을 이렇게 손으로 한번 모양을 잡아주니까 입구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들어갈 수 있게 손이 이렇게. 음, 괜찮네요. 뭐 차이 없네요. 정품이랑 투카노랑. 그래서 가격대는 요게 짭카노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이고 이, 이 모델이 지금 현재 나오질 않, 않아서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 당시 아마 한 오만 얼마 했을 것 같습니다. 한 오만 얼마? 그러니까 가격이 절반인 거예요. 딱 짭카노가 이제 투카노의 절반 가격. 근데 퀄리티가 절반은 아닌 것 같고 퀄리티는 거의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기분상 투카노가 좀 더 이제 모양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짭카노는 약간 흐물흐물, 투카노보다는 흐물흐물합니다. 그렇다고 뭐 엄청 차이 나는 건 아니고 약간 차이가 난다, 느낌상. 사용을 해봐야 되겠지만 아직, 어, 이 핸들 토시를 달 정도의 날씨는 아니라서 나중에 겨우, 겨울이 되면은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을 해보고, 아, 이 투카노와 짭카노의 차이점은 별로 없을 것 같지만 그때 한번 다시 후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